자, 그래서 어, 이번 시간에는 인공지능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와이성 기술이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아이의 역사적 사건은 다 아시는 바와 같이 천구백구십육 년에 어, 게리 카스파로프와 딥블루의 그런 대결이 있었죠. 그 이후에 이천십일 년에 어, 인간과 왓슨의 대결로 퀴즈 대결에서 왓슨이 이긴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육 년에 이세돌과 알파고의 대결을 통해서 역시, 어, 그 어렵다는 바둑을, 어, 알파고가, 어, 인간을 이겨내면서, 어, 인공지능을 다시 이렇게 우리 주변으로, 어, 이끈 사건이 있었습니다. 굉장히 큰 이런 사건들인데요. 이런 사건들은 어찌 보면 인공지능의 발전, 발달을 갖다가, 음, 이렇게 측정해주는 바로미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인공지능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어, 튜링 테스트라는 것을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요. 이 튜링 테스트는 우리 컴퓨터의 추상적인 모델, 그러니까 실제적인 어떤 컴퓨터가 아니라 컴퓨터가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설계를 앨런 튜링이 그 개발을 했고, 이 사람은 언어가 곧 지능의 척도이다. 그래서, 어, 새롭게 개발된 이런 튜링 기계, 컴퓨터죠. 이 기계가 과연 지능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튜링 테스트를 제안합니다. 즉, 사람과 사람의 그 대화를 기계와 사람의 대화로 옮기는 그런 테스트인데요. 저기 B와 C란 사람이 있습니다. B와 C란 사람이 만나서, 어, 대화할 것을 약속하고 B와 C가 다른 방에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채팅을 통해서 대화를 시도하면 자연스럽게 대화가 이루어지겠죠. 그리고 나서 B와 C가 이렇게 대화를 할 때 B의 대화를 A라는 컴퓨터가 대신에 한, 진행하는 겁니다. 그때 C가 아직도 B라는 사람과 대화하고 있다고 착각을 하게 되면 A는 B와 같은 사람의 어떤 지능을 가진 기계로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우린 튜링 테스트라고 하고, 이 튜링 테스트를 인공지능의 그 기본 테스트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튜링 테스트는 튜링 테스트가 처음 제안된 지 육십사 년 만에 이천십사 년이죠. 결국 통과 판정을 받습니다. 유진 구스만이라는 사이트인데요. 이천일 년도에 만들어서 이천십사 년도에 패스가 된 거죠. 여기는 그 사람과 채팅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유진 구스만, 구스트만이라는 사이트가 어, 사람처럼 이렇게 대화해서 통과한 것이죠. 그래서 인공지능이 어, 우리 곁으로 이제 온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근데 실제 이러한 그 인공지능과의 대화를 주도하는 에이아이 스피커의 수준을 보면 시리라든가 뭐 여러 제품들이 있죠. 그래서 대화를 하다 보면 어, 앞에 한두 마디는 굉장히 잘하는 것 같은데 한 열 마디 이상 가게 되면은 엉뚱한 그런 대화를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아이가 아직도 우리 주변에 이렇게 다가왔다는 것은 그렇게 실감하기가 어려운데요. 그래서 언어 테스트 대신에 요새는 창의력 테스트를 가지고 새로운 튜링 테스트로 제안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창의성의 그 대표적인 사람들, 뭐 셰프, 요리를, 요리를 만든 사람들을 흉내낸 인공지능이 만든 요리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셰프 로봇, 몰리 로보틱스에서 만든 로봇인데요. 여기 밑에 사이트 주소가 있습니다. 한번 강의를 듣다가 한번 이 사이트에 한번 접속해서 한번 내용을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보시면 예, 로봇 팔이 실제로 요리를 하면서 사람들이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다양한 요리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어, 이 로봇은 로봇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인터넷상에 있는 요리 레시피들을 학습을 하고 그리고 사람들의 별점을 통해서 어, 음식, 음식을 갖다가 더 맛있게, 그 다음에 기존에 사람들이 하는 것들을 카메라나 또는 영상을 통해서 학습을 해나가면서 자연스럽게 인간 셰프처럼 어, 요리를 만드는 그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공지능이 그린 그림 보시면 에이아이 화가 오비어스가 어, 최초의 초상화를 그려서 오억 원에 낙찰, 낙찰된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여기 사이트에 이렇게 있으니까 한번 들어가 보시면 굉장히 놀라운 그런 그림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넥스트 렘브란트의 경우에는 어, 렘브란트의 그림을 다 학습한 뒤에 입체 프린터로 재현해서 입체감이 있는 유화 그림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역시 사이트에 한번 들어가 보시면 놀랄만한 그런 그림들을 볼 수가 있고요. 페이스북에서는 어떤 사진이라든가 장면들을 통해서 캔이라는 알고리즘으로 없던 그림들을 새롭게 만들어서 어, 모던 아트 그림이라든가 인공지능이 생성한 그림을 인간들이 이제 구별하지 못할 정도로 그려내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구글에서는 구글 딥드림이라는 알고리즘을 통해서 추상화들을 만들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저기 딥드림 제너레이터라는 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 실제 여러분의 사진 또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이미지를 가지고 새로운 그림들을 그려낼 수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인공지능 음악에도 도전을 하고 있는데요. 어, 대표적으로 아이바라든가 앰퍼, 마젠타, 뭐 주크데크, 아마데우스 코드라는 이런 사이트에 가보시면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음악을 이렇게 기본적인 동기 부분만 이렇게 넣어주면 자연스럽게 작곡이나 편곡을 해줄 수 있는 능력이 있고, 아이바의 경우에는 여러분이 제공하는 그 간단한 음악을 이 컴퓨터, 인공지능이 새롭게 편곡하면서 이것을 다른 사람들한테 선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저작권은 서로 공유하는 그런 모델로 가고 있는데요. 한번 직접 여기에 가입을 해서 여러분의 음악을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연주 분야에서도 대표적으로 조지아 공대에서 만든 연주 로봇 사이먼이라는 로봇이 있습니다. 마림바를 즉흥 연주하는 로봇인데요. 여기 상단에 사이트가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사람들과 협업하면서 즉흥 연주를 하는 그런 장면들이 여러 개 제공되고 있는데요. 한번 들어가 보시면 깜짝 놀랄 만한 그런 연주 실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그 연주 내용을 살펴보고 직접적으로 본인 그 로봇이 음, 대응하면서 즉흥 연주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변호사의 경우에는 코인이라는 변호사, 인공지능 변호사가 있습니다. 제이피 모건 체이스에서 어, 개발한 변호사를 대체할 만한 그런 어, 인공지능인데요. 대출 관련된 계약의 문건을 이 코인이 삼십육만 시간의 업무를 일 분 이내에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을 보이면서 이 기존의 변호사의 능력을 어, 대체하고 있습니다. 또한 인공지능 증권 분석가로서 켄쇼라는 어, 사이트가 있습니다. 이 회사에서는 주식 관련 기사나 자료를 검색하고 시장을 분석하고 투자를 조언하는 능력을 갖고 있고, 실제 여기 주식 증권 관련 전문가의 능력을 그 대체하면서 기존에 있던 그 여러 전문가들을 이 켄쇼라는 알고리즘이 전, 전체 다 그 대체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인공지능과의 논쟁대회도 있습니다. 앞서 소개한 왓슨을 좀 개선해서 왓슨 디베이터라는 그 인공지능 프로그램을 개발하였는데요. 이천십구 년에 실제 사람과 논쟁을 하면서 관중들을 설득할 수 있는 모습들을 이 사이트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영시, 영상 편집 분야에서는 엔비디아라는 회사에서 기존에 어떤 게임을 위한 어떤 지피유 프로그램을 설계를 했었는데 이것이 인공지능에 사용되면서 엔비디아도 영상 편집 분야를 바탕으로 인공지능 회사로 거듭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역시 엔비디아의 사이트에 가서 보시면은 영상 편집을 어, 인공지능이 대체해서 할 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영화라든가 미디어 산업에서 큰 역할을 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공지능의 어떤 심사위원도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 뷰티 점 에이아이라는 그 사이트에 가보시면 어, 홍콩에서 있었던 것입니다. 인간 심사자가 어떤 그 아름다운 미모의 그 사람을 이렇게 판단해서 결정하는 것을 인간, 인공지능이 학습한 뒤에 자신의 어떤 사진들을 올려주면 그 미모의 정도를 판단하는 이런 인공지능 로봇인데요. 어, 인간의 미모도 이제 인공지능이 판단하는 날이 이제 머지않아 다가올 것 같습니다.